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칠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칠십이 편은 솔로몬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시편 전체의 내용에서 살펴보면 칠십이 편은 시편 총 다섯 권 중에서 제이 권의 마지막 시에 해당합니다. 솔로몬의 시라는 부분과 함께 마지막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여기에서 끝난다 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솔로몬의 시일 수도 있고 또한 다윗이 솔로몬을 향해 마음을 담아 지은 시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을 가지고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왕에게 주님의 판단력을 주시고 왕의 아들에게 주님의 의를 내려주셔서. 시편 제이 권의 마지막 편인 칠십이 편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에게 주님의 판단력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죠. 또한 왕의 아들에게 주님의 의를 내려주십시오 라고도 기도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왕이라고 해서 옳은 판단, 정의로운 결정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때만 가능하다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님의 판단력과 주님의 의를 왕에게 내려주실 때 그 왕은 어떻게 다스리고 그 사명을 감당합니까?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이 주님의 백성을 정의로 판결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불쌍한 백성을 공의로 판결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붙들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지도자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때에만 왕은 백성들을 정의로 판결할 수 있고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며 공의롭게 재판할 수 있다. 이것이 시편 제이 권을 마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판단력을 주셔야 합니다. 주님의 의를 내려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공의롭게 정의롭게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하루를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의 판단력과 주님의 의를 우리에게 내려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를 보내신 삶의 자리에서 정의롭게, 공의롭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선택하며 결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